유색견은 암수도 같이 합니다. 그죠? 개월수도 혼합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일, 이, 삼 석을 분명히 선정을 하면은 여기에 일 석은 최고 챔피언입니다. 최우수견 국회의원 상장이 나갑니다. 그래서 저기서 상, 국회의원 아니면 뭐 의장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상패를 가져가시면 돼요. 상패, 상, 상장을. 일 석은 유색견 중에 챔피언입니다. 그래 알고 가시면 돼. 일, 이, 삼 석은 역시 상금도 받아가시고, 예, 그거를 말씀드린 거예요.
아, 유색견 전체 다 출진해 주세요. 빠짐없이.
그거, 그거, 그거 뭐죠? 순놈. 수. 전주, 전주 사람은 순놈이에요?
무강 상장 받아가세요.
이거 몇 개월이나 됐어요?
무강.
팔 개월이요. 이빨 다 갈았어요? 치아 다 갈았어요? 네, 어디 이빨 보여줄 수 있어요? 천천히 하세요. 잠깐만, 우리가 봐야지.
야, 여기 볼까?
아, 어디 볼까? 앞니부터 이렇게, 이렇게. 어우, 좋네. 이렇게, 이렇게 옆에. 아, 아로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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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아로.
이쪽 잠깐만. 아, 이쁘다. 아. <laughs>
비싸네요. 잘하네.
아, 유색견 심사가 끝나고 나면은 도구쇼가 있겠습니다.
혀, 혀 한번 다시 봅시다.
잠시.
앞니지? 앞니.
네, 어이구. 네, 됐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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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네. 이렇게 걸어서 저 뒤로 들어가세요. 백구십팔 번. 잠깐만요. 송어.
어, 유색견 심사가 끝나고 나면은 도고쇼가 네.
순놈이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체중 한번 보시죠.
준비해 주세요. 코리아 경찰견 훈련소 최승별 대표님께서 도고쇼가 준비됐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치아 좀. 밑에, 밑, 밑에, 밑으로 내려주세요. 밑, 밑에. 아래. 이렇게 까주셔야지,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안에 조금씩. 벌리세요, 벌리고. 딱, 딱 벌리고, 보여.
견명 나나 상장 받으러 오세요. 금별 상장 받으러 오세요. 신비 상장 받으러 오세요.
또 뒤로 들어가세요. 몸이요. 암놈이죠? 치아도 보죠. 이거 보죠, 선생님. 붙잡고 천천히 걸어가세요. 한 마리씩 하겠습니다. 네, 거기 저 뒤에 쓰세요. 거기 쓰세요.
여기야.
준비해 주세요.
제자리 들어가, 제자리. 자, 이거는, 이 조는 유색견, 어, 연령하고 관계없고, 암수, 성별 구별 없이 지금 나와서 그 겨루고 있는 그 조예요.
자, 마스크들 써주십시오. 마스크들. 마스크 벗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마스크 써주세요.
예, 그래서 뭐 개들마다 다 장단점과 특징이 이제 있는데, 어, 저희 심사위원들이 보기에는 일단 두 마리만 진일석, 이석만 뽑고 나머지는 우수견으로 그렇게 결정을 하겠습니다. 진엘, 진이.
자, 이거 뽑, 뽑아.
자, 구십팔 번 진일석, 백칠십사 번 진이석 축하합니다.